안녕하세요. 오늘은 속눈썹 붙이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빨리 왔죠? 뷰러를 잘근잘근 여러 번 나눠서 찝어줄 거예요. 눈 앞머리에서 뒤쪽까지 눈 뜨는 근육의 힘이 다 다른데요. 근육의 힘이 약한 쪽일수록 뿌리 쪽부터 더 강하게 컬링을 넣어줘야 돼요. 일단 전체적으로 바짝 찝어줄게요. 눈 뜨는 근육 힘이 너무 좋거나 점막이 잘 보이는 눈을 제외하고는 저는 거의 바짝 찝어드리는 편이에요. 이제 부분 뷰러를 사용해서 눈 근육 힘이 약하거나 너무 구석 쪽이라서 잘 안 찝힌 속눈썹을 한 번 더 디테일하게 찝어줍니다. 자, 이제 눈썹을 붙일 거예요. 여러분이 댓글로 원하셨던 가닥 속눈썹을 들고 왔어요. 속눈썹을 붙일 땐 이렇게 풀이 마를 수 있게 1, 2초 정도 시간을 두고 꼭 기다려 주셔야 돼요. 같은 방법으로 쭉 붙여볼게요. 붙이는 눈썹마다 뿌리가 돌아가지 않게 혹은 한 방향으로 휘지 않게 엄청 신경 써줘야 돼요. 그래서 이 가닥 속눈썹이 붙이기 가장 어려워요. 특히 지금 붙이고 있는 이 눈썹은 제가 취급하는 눈썹 중에 가장 긴 편인데 짧은 눈썹보다 눈썹이 잘못 붙여졌을 때 티가 확 나기 때문에 더욱 더 신경 써줘야 돼요. 저는 거의 앞머리 쪽 속눈썹을 가장 마지막에 붙이는데요. 양쪽 눈이 특히 앞머리 쪽에 근육의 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양쪽 눈 균형 맞추기에 가장 중요한 부위라고 생각해서 마지막에 붙여줍니다. 마스카라는 아시다시피 평소 거의 이 제품을 쓰는데요. 인조 속눈썹을 까맣고 또렷하게 잡아주고 싶을 때는 이 에스쁘아 제품을 쓰고 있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 해서 발라주는데요. 뿌리 쪽엔 너무 많이 안 바릅니다. 아이라인 두껍게 안 그리는 거랑 비슷한 원리예요. 뿌리 쪽이 시컴시컴한 느낌이 전 좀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짠! 붙인 모습이에요. 좀 길긴 해도 꽤 자연스럽죠? 여기서 한 가지 옵션 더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마스카라가 마르기 전에 조금 뭉친 느낌으로 트위저를 사용해서 가닥가닥 규칙적으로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런 느낌? 조금 더 큐티한 느낌이 나요. 쌍꺼풀도 조금 더 잘 보이고 속눈썹도 조금 더 포인트 있게 보이는 그런 느낌? 왼쪽이 가닥가닥 붙이기 전, 오른쪽이 후! 이제 under lash 하기 전에 언더 아이섀도우 작업을 해주고요. 에뛰드 픽서를 뿌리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이 작업을 대충 하면 under lash가 이쁘게 안 됩니다. 픽서가 마를 동안 말미에 틈을 타서 글리터 좀만 얹어줄게요. 이제 속눈썹 컬링을 해줍니다. 근육 힘이 약한 쪽에 컬링을 많이 넣어주거나 하는 방법으로 눈의 균형감을 맞춰줍니다. Under lash도 컬링 해주고요. 위험하니까 조심조심. 꼬리 쪽 진짜 꼼꼼히 해줘야 속눈썹 위쪽이랑 엉키는 일이 없습니다. 마스카라도 지그재그 하면서 꼼꼼히 발라줍니다. 이 에스쁘아 또렷하면서도 참 깔끔하게 잘 발라지더라고요. Under lash도 마스카라가 마르기 전에 가닥가닥 트위저를 사용해서 붙여줍니다. 요런 느낌? Under lash 붙이는 것도 보여드릴까 했는데 안 붙여도 너무 이뻐서 안 붙였어요. 궁금한 것 좀 해소되셨나요? 눈썹 짧으신 분들도 이렇게 자연스럽고 길고 예쁘게 하실 수 있답니다. 엄청나게 많이 연습해야 되지만요. 여기가 안 붙인 쪽, 여긴 붙인 쪽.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주세요. 이렇게 간단한 거는 빨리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럼 안녕.